네, 안녕하세요. 정경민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hand climb 스핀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팔로 올라가는 동작이 hand climb, 거기다 스핀을 주는 게 스핀, hand climb 스핀이라고 하는데요. 자, 이 동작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팔 힘이 어느 정도는 이제 발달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해야겠죠. 네, 그러기 위해서는 climb부터 꾸준히, 기초부터 꾸준히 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. 자, 그렇다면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냐? 이 hand climb 같은 경우는 팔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내 엉덩이 힘을 쭉 들어 올려 주셔야 되고, 발끝도 힘을 줘서 쭉 쭉 힘을 주고 있으셔야 돼요. 그 상태에서 내 어깨도 잡아당길 때 올라가지 않게 어깨를 내려서 사용해 주셔야 되고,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상체가 흔들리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어떻게? 이렇게 있으면 빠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자, 이 빠지는 거 왜 그러냐면 팔의 위치, 폴의 위치가 팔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또는 내 배의 힘이 부족해서 몸이 흔들흔들 거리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. 네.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복횡근이 약해서 복근 중에서도 몸을 잡아주는 복횡근이 약해서 그렇기 때문에 복횡근 운동, 그냥 복횡근 운동만 따로 할 수는 없고요. 이제 저희가 코어 운동을, 복근 운동을 전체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네. 그리고 이 팔 같은 경우는 이 폴이 내 정가운데에 유지될 수 있도록 폴을 확실하게 잡아주셔야 돼요. Hand climb 할 때는 팔꿈치가 너무 과하게 벌어지지 않아요. 그러면 내 코어의 힘도 잘 들어가지 않고, 그리고 내 손목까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폴을 하실 때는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는 것보다는 팔꿈치가 안쪽으로 와서 내 코어의 몸통 안정화를 만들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. 네. 그래서 어떻게 연습을 하시냐면 처음에는 아래에서 차근차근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. 아래에서 천천히. 보이시겠지만 항상 내 몸은 펴져 있는 상태에서 유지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게 잘 된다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거나 또는 점프를 해서 위에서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 맨 처음에 연습하실 때 너무 위에서만 하지 마시고 저처럼 아래에서 먼저 연습을 하시고 위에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아래에서, 위에서 이렇게 차근차근 연습하면서 잊지 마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